어디 있는지 못 찾아가지고.
와, 이거 머리 담그는 것도 진짜 장난 아니야.
네. 그 제주도에 사시는 분이 왜 굳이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생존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 말이 왜 왔어? 자, 여러분 이제 다 실패하고 <laughs> 족대질 갈 거예요.
야, 옛날에는 어떻게 겨울에 살았냐?
족 잘 살았죠.
와.
<laughs> 와, 너무 춥다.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선조들 진짜 대박. 어, 와.
진짜 족대질로도 아무것도 못 잡으면은 쫄쫄 굶어야 되네.
죽, 죽는 거지, 진짜.
내일 아침까지.
어, 쫄쫄 굶는.
아, 가서 열심히 잡, 잡아봅시다.
기필코. 기필코 잡자고.
이게 재질이 다른가?
고!
화이팅! <laughs>
왜?
재질이 다른 거 아니에요?
<laughs> 장갑이 얼었어.
들어가질 않아.
아, 이건 플라스틱, 이거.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장갑이 왜?
이거 잡아주세요.
플라스틱이야, 이건.
다 얼어붙었어, 세상이.
제발, 오.
아, 미쳤다, 미쳤어. 이, 이 추위에 족대질이라니.
아,
지금 영하 한 십 도 정도 될 거예요.
그런 거 같아.
어.
뭐, 물타기 아니야? 여기서 낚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야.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게 무슨 고기냐? 모래무지 새끼인가? 아, 맞아. 돌마자.
돌 맞아요?
긴, 긴.
돌마자래, 돌.
어.
와, 여러분, 진짜 너무 추워요. 또 코 빨개지겠다. 코하고 볼하고. 아. 우와, 이거 뭐야. 뭐 엄청 많은데?
어, 좋다. 오.
오, 저 뭐야. 동사리 같다.
어?
동사리?
동사, 동사리였는데.
동사리였어?
응.
아이씨.
잠깐만. 어, 동사리다. 동사리다.
동사리, 동사리, 동사리.
동사리, 동사리.
동사리, 동사리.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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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동사리 먹어야 돼.
어,
커, 커.
동사리 먹어야 돼.
뭐라고?
동사리, 동사리.
야, 여기도 있다.
돌마리?
여, 여기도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여기도.
아이, 그거 아니.
아니?
커, 커, 커.
큰 거 있어.
어딨어요?
잠깐만. 있다, 있다, 있다. 잠깐만. 잡아서 보여줄게, 잡아서. 이거, 이거.
어, 어허, 봤다.
보이지, 보이지?
네. 야, 그걸 보시네.
오호, 오호. 잡았다.
들었어?
잡았어?
어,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어, 이거 족대 특이하다.
들었어, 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다른 거 하지 말고 족대질 해야 돼.
맞아. 아, 여러분. 오자마자 동사리 한 마리.
그러니까, 어.
이야, 큼지막해. 동사리 또 맛있잖아. 형 먹어봤잖아요.
오, 완전 짱이지.
도엄이 먹어봤어?
아, 못 먹어봤어요.
대박이야.
진짜 맛있어. 오늘 먹여줄게. 이야, 일단 한 마리 킵. 야, 붕어 여기 박혀있어.
있어?
붕어. 근데 깊어.
아, 깊은 건 하지 마.
네. 어, 여기 동사리 있다.
동상 있어?
근데 너무 조그만데 일단 먹을 게 없으니까 잡을게요.
어. 오케이.
어, 어.
아, 뒤로 갔다. 저로. 여기, 여기.
아, 한 마리 더 있어. 또 있어.
어.
동사리. 어, 야, 얘는 왜 이렇게 빨라?
아, 엄청 빠르네.
헐.
날씨.
어, 가물치!
어?
새끼, 가물치 새끼.
어, 가물치 있다.
가물치요?
어.
근데 너무 작아. 빨리 와야 돼. 흙탕물.
구경만 할게요, 그럼.
어.
가물치, 가물치.
구경만.
잡아서 잡아볼게.
어디 있어요?
여기. 보이지?
가물치, 가물치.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진짜 귀엽다.
잡아볼까?
이거 다쳤나봐요.
우와.
어디?
아닌가?
우와, 잡았다. 가물치.
자, 물, 형 물 담았어요?
여기, 여기. 아니, 물 안 남았어.
물 좀 담아야지. 응. 아, 동사리만 해.
어, 아니구나. 잘못 봤구나. 다친 줄 알았네.
<laughs> 완전
추워서 그렇구나,
야,
쌩쌩해.
추워서.
가물치. 대박입니다.
너무 조그매.
어우, 여기 가물치가 있네.
제가 혹시 그 손이 고장나서 그러는데 한번 들어, 들어주실 수 있어요?
어, 손 왜 이래 이거? 손 어떻게 된 거야?
손이 고장났어요.
아, 가물치 이쁘다. 진짜 귀엽지?
아,
와, 진짜 귀엽다. 요건 딱 키우기 좋은 사이즈다.
그러니까 아,
어, 야, 가물치도 뭐 금주차장 같은 거 있나?
없어, 없어요.
없어?
완전 없어요.
어,
하지만 요거는
어,
놔줄게요.
도의적인 차원에서 방생하도록 할게요.
가라. 너는 못 먹겠다. 내가 참아.
나중에 일 미터까지 커서 보자.
이게 얼었네.
너무 말이야?
어. 어. 요 돌을 들치면, 아, 무거워. 메기다! 메기 꼬리! 여러분, 저희 메기 꼬리가 보여요. 잘 보고 가야지. 그, 어? 대충 대충 아주 그냥. 잡기, 잡기가 좀 빡세다. 근데 이거 이 꼬리 보이죠? 사이즈는 좀 되는 것 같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여기 안으로 들어갔어?
아,
저기 꼬리 보인다.
어, 저기 안에.
어디 어디?
꼬리 보이지?
어, 그거 어떻게 보셨대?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거품 일어나서.
어.
그러니까 얘네, 얘 나올 수도 있어.
족대로 좀 진을 쳐놔야 되나?
아, 어떡하지? 이걸 들어야 되는데?
이거 박힌 돌 아니에요?
박힌 돌인지 아닌지 모르지. 아, 씨, 어떻게 잡냐 이거?
한번 짝대기 같은 걸로 한번 콕콕 쑤셔볼까? 짝대기?
다른 구멍은 없는데?
어? 흙탕물 누가 하는 거예요?
움직이지, 그지? 움직여, 움직여. 여기, 여기 있어.
움직여요?
있는 것 같아.
메기가 내는 흙탕물이에요, 지금?
어. 야, 빠가사리 났다.
빠가사리?
여기, 빠가사리.
안 보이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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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빠가사리에요?
통과했나?
어.
어. 어디 갔지?
이 발밑에 쪽으로 갔어야죠.
잠깐만요. 내 발 밑에 있는 것 같아.
어, 거기 있나 보다.
어? 어디 갔어?
여기 있었는데, 아까?
있다, 있다, 있다.
오.
동작해, 동작해.
봤어?
그렇게 놓쳤다고 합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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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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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족대로 해요.
어?
족대요. 잡았어요?
잡았어?
이까짓 거 뭘 족대로 해.
<laughs> 뭘 물고기 이렇게 주워요?
와.
손으로?
야, 물고기 한 마리 주웠다.
대농갱이.
와, 대농갱이.
아.
야, 여기다 놓자.
응.
메기랑 같이 숨어 있었나 보구나.
어.
자,
이건 아니었죠?
오. 아니야, 꼬리가,
엄청 컸어.
오.
꼬리가 거의 두 배는 됐어. 두 배오야.
여기 다 모여있나? 얘들?
지금 여기 다 박혔나봐. 얘네 근데 안 나와. 여기 있다. 물컹물컹해.
물컹물컹해.
진짜 물컹물컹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 새끼 요거. 이거 나오는 거 잘 봐요.
나오면 그냥 총알같이 나가, 도망가죠.
응.
그렇지. 그럼 이 족대를 이거 찍지 말아야 되는데 너무.
야, 깊네. 깊어, 깊어.
진짜고?
들써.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야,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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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 야, 이.
네. <laughs> 택도 없네.
그러니까
<coughs> 근데 완전 막힌 돌 같아.
이런 돌 밑에를 봐야 된다는 거지?
그치? 원래 이...
들어봐야 돼, 이거 원래.
예. 이거 들어봐요.
와, 이거 있어 보여, 여기 보면.
응. 있을 수도 있어.
구멍이 있어 보여.
들어봐요. <laughs> 하나, 둘.
발 조심?
응, 없어.
없는 건가?
없어. 족대 들 힘이 없다. 아하, 씨. 쥐똥만한 것들. 어, 뭐야?
네?
아씨, 논병아리 또, 씨.
아, 이 새끼.
<laughs> 야, 잡아, 손으로. 오! 어?
아이고.
<laughs> 야, 씨. 야, 이건 구조, 구조해주는 거야, 지금. 야, 너, 아저씨가, 아저씨가 조심하라 그랬잖아, 너. 다치면 안 돼.
웃기네.
아, 겁나 귀여워.
돈병아리. 또 잡았어요.
<laughs>
이번엔 박혀 있었어, 갈 때.
가. 간다. <laughs> 뭐 있다. 뭐 큰 거 있었어.
됐어?
응. 이뻐요. 근데 안쪽까지 밟아줘야 돼, 안쪽까지. 올라가, 들어가.
들어가라고?
들어가야지.
야, 미쳤어?
들어가야지. 나 오늘 맨몸 입수됐는데. 좀 더, 더, 좀 더 안쪽.
으아, 씨.
여기서 오늘 먹을 게 결정되는 거야.
알았어. 됐어. 가야.
어, 그리고 피레미. 오! 안 보여줄 거야. 나 혼자 봐야지. <laughs>
오.
이야, 피레미. 갈견이구나. 갈견이야? 피레미야? 갈견이, 갈견이. 갈견, 어이구, 그 미안해.
족대질로 그래도 그 갈견이랑 돌고기?
돌고기.
돌고기?
돌고기,
돌고기. 뿅! 또, 얘는
참갈견이,
돌고기.
피레미다. 피레미인가?
참갈견이,
갈견이구나.
어.
갈견. 밤에 봐서 잘 모르겠어.
발견.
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거 있다.
어, 또 있어.
피레미?
음, 얘도 갈견. 어, 얘는 피레미다.
피레미?
피레미다.
참갈견이.
갈견인가?
<laughs>
네.
아씨, 내 피레미!
참갈견이, 참갈견이, 참갈견이.
피레미인데?
<laughs>
생도가 갈견이라고 하면 갈견이야.
참갈견이.
어,
아, 맞아?
네.
피레미 아니야? 눈 위에가 빨간데?
아니, 참갈견이에요.
아, 그래?
네.
그래? 그렇다 그래. 흠.
그래, 뭐, 뭐든.
어, 그렇다 그래. 얘는
얘는 참, 참마자. 아, 누치 새끼.
누치 새끼. 맞아. 얘는 안 먹어, 누치는. 버려.
<laughs> 누치는 새끼도 먹어.
<laughs> 새끼도 안 먹어.
조그만 거 나머지는 다 놔둘게요.
어.
우와.
우와, 돌 잡았다.
와, 씨, 얼마나 추운지
야, 대박이다 이거.
와.
이제 체감이 되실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추워. 이게 말이 돼.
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 더 이상, 더 이상은 너무 추워가지고 무리고. 아, 저거 먹고, 저거, 저거 먹자고, 어, 또 땔감 주워서 불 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laughs> 씨. 아, 도감 오늘 수고 너무 많았어.
아, 저 오늘 한 게 없어요. 제가 오늘 곰뱅이라도 잡아들려고 했는데 모든 게 얼어붙었어요. 도끼도 안 들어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오늘 도대체.
아, 진짜 굼벵이 기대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날은 그냥 집에서 따뜻한 밥 먹으면서 쉬는 게 최고입니다.
어, 진짜 아쉽네. 배부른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어쨌든 오늘 도감이가 많은 도움을 줬어요. 같이 동행해주고 해서 많은 힘이 됐네요.
아,
어, 이제 들어가.
도끼질 한 번, 한 번 더 할 거 대신해줬잖아.
자고 갈래?
아니, 저, 전 살아남아야죠.
<laughs> 아, 자, 그럼 도감이 잘 가.
네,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꼭 살아남으시길 기원할게요.
어, 어,
갈게요.
어, 들어가, 도감아.
안녕.
아.
아, 여러분 미쳤어요. 또 손질해야 돼. <laughs> 아, 진짜 딱 죽겠다. 가위가위보에서 이겼어요, 제가.
우와, 대박.
빨리 손질해요, 빨리.
이거 안 세워지는데? 내 손이?
응? 반대로.
이렇게.
빨리 손질해주세요.
오케이. 장갑, 그래도 이거 젖은 장갑이라도 끼게. 와, 뒤집, 뒤질 것 같은데? 와.
형, 이쪽에 올라와서요, 이쪽에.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신발.
아, 이거 신발 방수.
어우!
아, 지금! <laughs> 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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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우와.
또 오화병 걸렸다. 할만하죠? 괜찮지?
어, 하나도 안 춥네. 하나도 안 춥네. 우와, 우와,
오화병 걸렸어, 또.
우와, 우와.
응, 그럼 나는 장작 주스러 갔다 올게요.
어, 그래.
응. 아, 장, 장작 다 주워서 아, 불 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하, 너무 춥다. 아. 아.
얼었어, 얼었어.
대농갱이 아주 구워서 이거 발라 먹으면 되지.
어. 이렇게.
와, 춥긴 추운가 보다.
내가 좀 차에다가 놓고 왔나 보다.
아, 꼬챙이라 올릴까?
젓가락 같은 거 있으면 될것 같아.
이쪽에 불 약한 데를
자, 물고기.
불을 조금만 살려야겠다. 아, 허리야.
익어가지고,
아이고, 허리야.
익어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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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붙었어. 어, 어,
익어가지고.
어, 비린내 좀 나는데.
아, 그래?
어이, 동사리 움직여.
살았어? 아, 예? 우와. 아직까지 신경 살아있다고? 대박.
와,
어, 가기 귀찮을 것 같아.
아, 진짜?
어, 가서.
알겠어.
응, 응.
수고해. 고생하세요.
네, 형수님 쉬세요.
네.
<laughs> 아, 여러분, 형수님한테 전화 왔어요.
<laughs>
아, 맛있게 구워진다.
그지?
와.
다 얼었어, 이게.
<laughs> 아까 팔 담가서 그래.
그러니까.
아, 난 또 왜 술 먹은 거 같냐. 코하고 볼 또 빨개졌어.
뭐 또 진짜 그러네. 추워가지고.
어, 병 걸렸나봐, 냉병.
나는 약간 북한 군인 같은, <laughs> 북한 인민군 같은데, 이거.
<laughs> 그러게.
군반 모자 써가지고 그런가?
거의 다 익긴 익었는데, 이거 안전하게 바싹 익혀 먹어야지.
깜빡 있지, 있지.
아, 타, 탔어. 대농갱이는요. 어우, 동사리 맛있겠다. 피레미도 맛있겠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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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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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얘 뭐 먹을 거야?
어, 나는, 아, 지난번에 대농갱이는 안 먹어봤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
어, 그게 진짜 맛있는 고기야, 대농갱이가.
아, 진짜?
어, 진짜 맛있어.
이게 빠가사리랑 대, 대농갱이랑 다른 건가?
달라요.
아, 그래?
응.
음. 대농갱이는 뭐고 빠가사리는 뭐고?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비슷하게 생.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대농갱이가 더 길어.
음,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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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힘도 없다. <laughs> 오늘 너무 너무 무리를 해서
고생 많이 했지, 오늘.
뭐 몸이 맛이 갔어.
아, 이거 껍데기까지 같이 해서 먹으면 되네.
아이고 죽겠다. <laughs> 아이고,
어이, 뭐, 노인네야, 노인네.
아이고 죽겠다. 아, 먹어보자. 음, 동사리. 아, 동사리가 제일 맛있지.
확실히 껍데기가 맛있다. 이 껍데기만 안 탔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텐데.
음.
아, 껍데기가 타, 타버려가지고.
와, 고소하니 그냥 초칙이네.
야, 이 껍,
아,
진짜 빠졌던 힘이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아.
아,
오늘 너무 개고생했는데. 야, 이거 껍데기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로?
이 껍데기가 타서 그런데, 아, 탄 게 아까울 정도야, 지금.
음. 대농갱이가 매운탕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음, 음, 살은 뭐, 그럭저럭 그렇게 뭐, 저건데, 껍데기가, 그 동사리도 껍데기 진짜 맛있잖아.
음, 음, 음.
쥐포 같아, 쥐포.
아, 아, 잘 먹었다.
어. 아.
아, 진짜 이게 뭔 개고생이요.
요즘에. 음, 음, 맛있다.
힘들수록 열심히 해야지.
음, 맛있다.
아, 힘들다 힘들어. 피라미 좀 먹어볼까? 피라미 먹어봐요.
오케이.
피라미는 음, 대가리 빼고. 아, 너무 금방 끝나는데? 잡은, 잡은 거는 오늘 한 여섯 시간, 일곱, 일곱 시간 잡았는데 먹는 거는 오 분도 안 걸리네.
그러게. 허무하긴 하다.
치킨 먹고 싶다.
<laughs> 야, 어, 내일은 뭐 먹을까?
어?
내일.
내일?
어.
어, 내일 우리 쌈밥.
짜장면? 아, 쌈밥?
음,
쌈밥 좋아. 저희 쌈밥집도 맛있잖아.
음, 쌈밥도 맛있죠. 뭐야, 끝났어. 아, 벌써 다 먹었어. <laughs>
<laughs>
아, 여러분, 정말 여섯 시간 동안 잡은 게 끝났어요. <laughs> 어이없다.
영상으로는 한 일 분 정도밖에 안 나갈 텐데.
아, 다 먹었으니까 이제 또 잠자리 세팅하고
그러니까.
해야지 또.
아휴.
아이고, 일어납시다. 이제 또 잘 준비해야지. 시간이 늦었어.
잘 먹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눈이 안 보여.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자야지 이제.
자자, 이제. 어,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아, 안 춥냐?
아, 잘 생각하니까 또 끔찍하네.
그러니까.
아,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둘이서 오붓하게. 야, 이거 어? 너무 가까이 붙어 있는데? 좀 떨어서 자야 되는데? <laughs>
<laughs> 내 손 조심해라.
오늘 이렇게 여기서 잠을 잘 거예요. 아, 너무 춥다. 서리 내린 거 봐, 이거. 아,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어, 추워. 아, 추워.
아, 바이.
와, 진짜 추워.
소, 소중합니다. 어, 안 꺼져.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살아있지?
음.
어우, 코를 너무 골아.
뭐?
뭘 너야. <laughs> 아, 내가 찍어 놓으려다 귀찮아서 안 찍어놨네. 아,
찍어놨어야지.
아, 코 엄청 골아. 눕자마자 자더만.
내가?
아, 바로 코 골기 시작하는데 뭐.
아닌데? 야, 니 잠이랑 같이 자는데?
뭔 소리야, 잠 한숨도 못 잤어, 진짜로. 어, 하, 죽겠다, 죽겠어. 어, 잠을 못 잤어, 잠을.
어.
아, 쌍꺼풀 봐, 씨. 나 원래 쌍꺼풀이 없었는데 나이 들고 생겼어요.
아, 진짜?
어, 쌍꺼풀 아예 없었어.
나도 쌍꺼풀 없었는데 나이 들고 생겼어.
겁나 느끼해 보인다. 아.
난 이거 털이 많이 빠지네. 응?
어. 아, 여러분 갑자기 생각났어요. 제가 <laughs> 저기 저쪽에 통발 하나 넣은 게 있거든요. 며칠 전에 한 삼, 사 일 됐는데 한번 걷어볼게요. 잡혀있으면 먹고 가자.
와, 와, 들고 있을 수가 없어. 손 너무 시려.
와, 오, 야, 씨.
오.
오, 오, 오. 딱 여기까지 깨지네. 어, 여기 보여, 보여. 어, 끊을 수 있겠다.
와, 추워. 어, 어, 보기만 해도 고통스럽다, 진짜, 씨. 있네. 있지? 없어?
아무것도 없어.
없어? 이거 뭐 사는 거 맞아? 어? 손 너무, 너무 시려, 시려. 아, 들고 있는 것도 손 시려, 이거. 근데 거기 담갔으니.
역시나 아무것도 안 잡혔어요.
야, 겨울에는 생존하기 진짜 어렵겠어.
<laughs> 그러니까요. 아, 뭐 잡히는 게 없어.
와.
<laughs>
온천이에요, 온천. 여기. 이야, 멋있다.
세수 안 하고 싶은데?
여기, 여기.
빠진다.
그죠?
<laughs> 우와.
이렇게 이렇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에싸! 이 새끼 아주 이제 너, 너의 패턴을 다 읽었어.
아, 세수 먼저 하면 좋지 뭐.
이제 내가 이제
세수 먼저 하면 좋지 뭐.
죽었어. 야, 유튜브 까고 세수해야지.
옷이 얼어, 아직도 얼어있어.
<laughs>
아이, 시원하네.
시원하지? 어.
시원해, 시원해. 야. 아.
니, 아, 니는 저거네. 와! 와!
시원하지?
우와! 우와!
오화병, 오화병.
와! 우와!
정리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
너무 추워. 지금도 열었나?
아, 모르겠어요. 일단 연대 아무데나 가야 될 것 같아. 배고파 돼지겠어.
오케이.
<laughs> 어, 가자.
Let's go!
아. 와, 여러분 지금 온도가 십오 도예요. 영하 십오 도. 미쳤다. <laughs>
겁나 추워.
자, 여러분 깨끗하게 어, 정리했고요. 이건 풀이라서 뭐 상관없죠. <laughs> 머문 자리 깨끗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아, 빨리 가서 뭐 먹고 싶다. 배고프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형님. 맛있게 먹어요.
피곤해. 피곤해.
어, 죽겠어.
아, 너 때문에 잠을 못 자서 그래.
아, 아, 어우, 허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온몸이 아프다. 아.
몸이 정상이 아니야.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여기 손님이 있어서 크게 얘기를 못 하겠는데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안녕.